아둔 join us. <laughs> 아둔 join us.
이 냄새, 착한 냄새, 고기 좋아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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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냄새, 착한 냄새, 고기 좋아해? <laughs> 이거 맞냐?
제 머리에 헝클어진 곳이라도 있나요? 제 머리 장식을 그렇게 빤히 보지 말아주세요.
좋은 아침입니다. 제 머리에 헝클어진 곳이라도 있나요? 제 머리 장식을 그렇게 빤히 보지 말아주세요. 됐다. 됐다. 이 정도면 된다.
난 나보다 약한 녀석이 시키는 말은 듣지 않아. <laughs> 별로였어?
발언을 허가한다. 말해봐라. 구라쟁이, 사기꾼, 말미잘 해파리, 기사단의 수치 쓰레기.
편안한 분위기 마음에 들어요.
편안한 분위기 마음에 들어요.
나도 잘할 수 있는데.
정철컥. 펑, 펑, 펑.
원래 네 집이었어.
싶어. 여긴 원래 네 집이었어.
난 놀러 온 손님이고.
나 놀러 온 손님이고.
하지만 넌 내 루피카니까.
하지만 넌 내 루피카니까.
여긴 내 집이기도 해.
여긴 내 집이기도 해.
널 위해 집을 지키고 싶어.
널 위해 집을 지키고 싶어.
네 말대로 할게. 그럼 난 널 지킬래.
그럼 난 널 지킬래.
안 돼. 이럴 수는 없어요. 나의 기사들이 모두.
안 돼. 이럴 수는 없어요. 나의 기사들이 모두.
당신들 모두 처형입니다.
당신들 모두 처형입니다. 하나 둘 치치 왜 안 해? 한다.
하나, 둘, 치, 치, 둘, 둘,
하나 둘 치, 치, 둘, 둘. 아.
첫째
추추는 아프고, 둘째 추추는 병을 봐주네, 셋째 추추는 약초를 캐고, 넷째 추추는 달이네, 다섯째 추추는 죽고, 여섯째 추추는 달아 올렸네.